예, 카나리아바이오, 어, 최근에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. 어, 얘네 일단은 흐름은 예, 아직까지는 일단은 한 번에 또 파동도 남아있다라고 미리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우선은 예, 관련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요. 어, 이 회사 예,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한번 또 살펴보는 게 또 중요한 부분인데, 예, 간략하게 좀 한번 예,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요. 예, 두올산업이라는 종목, 예, 예전에 정치테마 홍준표 관련주로 해서 등락을 좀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이 기업이요, 예, 사명 변경을 했고요. 이천이십 년도 오월에 사명 변경을 했는데 온코캐스트 파마슈티컬이라고 큐큐피라고 일단은 사명 변경을 했었습니다. 예, 그 이후에 예, 그 다음 해인 이천이십일 년도에 예, 세계사를 인적 분할을 했는데 홀딩스 하나 세우고 오큐피 바이오 그리고 온코캐스트 파마슈티컬, 네, 이 부분으로 해서 인적 분할을 했고요. 어, 나중에 예, 이 인적 분할하고 이, 어, 나왔던 이 온코캐스트 파마슈티컬 큐큐피 이, 이 회사가 사명이 변경이 됩니다. 디아크로. 이 디아크로 변경이 되는데 이 디아크는 예, 나중에 예, 휴림 로봇으로 넘어갔습니다. 네, 휴림 로봇, 예, 다들 아시죠? 로봇 테마로 관련해서 예, 미친 등락을 이어갔던 예, 작전주. 네, 어, 이렇게 일단은 진행이 되고 있고, 여기는 또 정치 테마, 네, 엮였었던 예, 그런 작전주. 그리고 여기는 또 그 관련해서, 어, 로봇 테마로 해서 또 한번 예, 등락을 가져갔던 작전주. 네, 사명 변경이 됐는데 어쨌든 휴림이 예, 디아, 디아크를 예, 인수를 했는데 이 디아크는요 지금 거래 정지 중입니다. 거래 정지 중이고요. 예, 그, 그리고 또 두알 물산 홀딩스, 이 두알 물산 홀딩스가 두올 물산을 흡수 합병해서, 어, 일단은 카나리아 바이오로 또 사명 변경을 했고요. 어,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현대사요를 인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사명 변경이 카나리아 바이오로, 어, 진행이 됐고, 어, 이 인수했던 회사, 아, 이 부분이 또 사명 변경을 해서 카나리아 바이오 M으로, 어, 일단은, 어, 변경이 동시에 예, 진행이 된 겁니다. 네, 어쨌든 이 카나리아 바이오 아래에 일단 회사들은 카나리아 바이오, 그리고 또 경영, 어, 헬스, 헬릭스미스, 그리고 세종 메디칼 뭐 이런 쪽 해서 자회사를 좀 두고 있고, 그 밑에 또 하나 리더스 투자, 리더스, 어, 기술 투자라고 이 종목도 상장, 어, 중에 있는 예, 그런 예, 업체입니다. 다 뭐 주가는 형편이 없지만 뭐 헬릭스미스는 예전에 바이오메드라고 해서 예, 엄청나게 등락을 좀 주고, 어, 뭐 괜찮은 회사였는데 결국에는 예, 주가가 엄청나게 폭락을 해, 해 있는 예, 그런 종목입니다. 예, 어쨌든 이런 회사들을 예, 작년에 예, 인수를 했습니다. 네, 어쨌든 어, 그러니까 엠앤에이 형식으로 해서 캐파를 좀 키워서 또 주가 부양시켜서 주가 또 해먹고 뭐 이런 게 좀 반복이 되는 예, 그런, 예, 그런, 어, 회사, 아, 이런 부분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어, 어쨌든 이렇게, 어, 잦은, 예, 또 사명 변경도 진행이 돼서, 어, 엄청 이제 복잡해지게 이제 사람들이 또 이제 자금 추적도 좀 어렵게 하고 사명 변경해서, 어, 그리고 또 뭐 이미지 뭐 세탁하고 뭐 이런 부분이 많습니다. 예, 이렇게 진행되는 작전들은 상당히 많다. 예, 주시장에. 네, 이거는 일부일 뿐입니다. 예, 다른 팀들도 엄청 많습니다. 예, 코스닥 시장에. 혹시 그거 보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, 예, 그 시사기획 창이라고 케이비에스에서 나온, 예, 그 코스닥, 예, 개미귀신, 예, 이, 이 탄, 예, 거기에 뭐 이제 리튬 관련 뭐 업체 뭐 신사업 띄워가지고 또 뭐 무자본 엠앤에이 해가지고 뭐 주가 띄어서 해먹고 또 그 나머지 이제 그 기업들 해먹었던 기업들 그 안에 있는 기업들 돈들 다 뽑아 먹을 대로 뽑아 먹고 또 배임횡령 떠서 또 상장 폐지되고 이런 부분이 엄청 많이 있는 게 국내 시장, 예, 코스닥 시장이고요. 어, 이런 부분이 있지만 얘네들이 예, 그렇게 예, 개미들 피를 빨아먹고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. 어, 얘네들도 예, 주가를 부양을 시켜야지만 이 모든 작전이 성공을 하게 돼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어, 얘네들을 역이용하면은 네, 충분히 좋은 수익을 좀 구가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어, 관련해서는 어, 제가 어, 그 일단 카톡방 뭐 이런 쪽, 예, 주주 이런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해서 예, 주주 실시간 소통방을 또 운영을 하고 있고요. 뭐 장전, 예, 당일 시나리오를 또 작성을 해서 어, 여덟 시 반, 예, 그때 일괄 전송을 해서 예, 당일 시나리오를 또 말씀을 드리고 있는 예, 그런 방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에 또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요. 어, 이런 걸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어쨌든 이렇게 이런 뭐 복잡하게 뭐 사명 변경을 하고 또, 어, 그 다음에 또 씨비 발행, 예, 전환사채 발행하고 또 뭐 신사업 뭐 진행을 한다고 해서 또, 어, 그런 명목으로 해서 또 증자도 하고, 네, 뭐 또 최대 주주 변경한 또 수반 뭐 이런 쪽 담보 계약해서 최대주주 변경하고 이런 부분을 엄청나게 잘 활용하고 이용을 해가지고 개미들을, 개미들 돈을 예, 피 빨아먹는 예, 그런 부분이 엄청 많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어, 역이용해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, 나중에 시세 분출이 엄청나게 크게 나와가지고 예, 주가 이제 예, 또 이제 호재성 기사를 또 엄청 띄울 때 이때 들어가시는 부분이 아니라 예, 잠잠하고 예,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예, 세력 같은 구간에 위치해야지 얘네들보다도 훨씬 더 저렴하게 더 많은 수익을 예, 구가할 수 있다라고 일단은 이 전제를 깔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뭐, 어, 차트를 또 보면서 또 한번 말씀을 어, 드려보면요. 어, 아, 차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약간 하나 또, 어, 빠뜨려 먹은 또 내용이 있는데, 그 에디슨 모터스 주가 조작했던 부분에서, 어, 지금 구속이 돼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어쨌든 그런 쪽도 관련도 있는 예, 그 세종 메디칼 뭐 이런 쪽, 카나리아 바이오 신약 개발 뭐 총괄 뭐 사장 겸 예, 세종 메디칼 대표 뭐 이런 쪽 자본도 있었고요. 어, 그, 어, 윤 씨, 네, 윤 씨라는 사람이 있는데 실명은 좀 거론하지는 않겠습니다. 어쨌든 이 윤 씨는 예전에 셀마 테라퓨틱스 네, 상장 폐지 됐던 그 회장까지 지냈던 사람도 있었습니다. 네, 어쨌든 네, 그 다 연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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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어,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예, 그 시사기획 창, 예, 코스닥 개미귀신 투, 네, 그걸 한번 보시면은 예, 작전 세력이라고 이렇게 일컬어지는 의심되는 인물들을 다 추려가지고 프로그램 시스템을 다 돌렸는데요. 네, 다 무슨 신경망처럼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. 건너 건너 건너든 곁다리든 뭐 아무튼 이런 쪽으로 다 연결이 돼 있고요. 또 이런 애들은 또 자기 명의로 어, 전면에 예, 그 서서 그렇게 진행을 하는 부분이 아니라 누구를 일단은 예, 앞서 세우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면서 작전을 거는 부분도 많고, 어, 사명도 변경이 많이 되고 뭐 이런 부분이 자꾸 바뀌다 보면은 사람들이 이런 거를 일일이 찾아보고 하기가 엄청 어렵고 복잡합니다. 근데 이런 얘기를 드리는 부분은 어쨌든 중요한 건 얘네들은 작전을 하는 예, 그런 애들이다라는 예, 부분이 어느 정도 명확한 부분이 있고요. 당연히 이 주가를 보더라도요. 일반적인 개미가 이렇게 예, 만들어 갈 수가 없는 예, 그런 패턴입니다.
뭐 주가 뭐 십이 발행 진행을 해서 현대사료 인수해가지고 아무튼 주가를 엄청나게 뛰었었을 때 이때도 급하게 뛰었고요. 예, 급하게 단기적으로 많이 뛰었고 그 이후에 일부 차익 실현하면서 주가를 좀 예, 하락을 시켰는데 그 이후에 무중기대감으로 한 번 더 어, 치고 올렸던 예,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. 다만 어, 사채 뭐 이런 쪽 어, 권자 이익 이런 부분 때문에 아마 예, 무증 예, 이런 일정도 뒤로 미뤄진 부분이고요. 어, 이 부분도 칠월에 예, 진행될 예정입니다. 예, 그 전까지는 예, 어느 정도 중요 라인 한 이만 이천 원 예, 전후 정도에서는 어, 지켜줄 거라고 일단은 보고 있고요. 그 전에 한 번은 예, 세간에 좀 관심을 갖기 위해서 또 많은 또 수많은 또 기사도 한 번씩은 또 뿌릴 수가 있을 겁니다. 그 기회 때 한번 어, 무증 뭐 관련해서도 어, 진행을 할 때 그 앞전에도 한번 또 파동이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그 구간을 이용해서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예, 그 폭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관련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. 뭐 물론 이 종목 어, 정말 뭐 예, 그 오레고보맙 예, 임상 관련해서 좋은 쪽으로 나온다고 하면은 예, 주가도 또 예, 막상 또 작전이 들어갔는데 정말 그 부분까지 해서 예, 복합적으로 또 어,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예, 잘 된다고 하면은 또 이 구간도 이 저항 라인도 돌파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거는 예, 그때 가서 일단은 판단을 하면 되는 거고요. 현재 구간에서는요, 어, 일단은 이런 시세 분출도 나올 수 있는 예, 아직 핸들링 물량 완벽하게 빠져나간 부분은 아닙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한 발에 또, 어, 총알이 좀 남아있는데 어쨌든 이 구간 예, 쏘기 전에 이 구간 안에서 예, 그 등락을 또 이어가면서 또 수익 구간을 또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기 전에 예, 단타 구간에서 무한단타 진행을 하면서 어, 추가 아, 자금을 또 만들고 이 땡겼던 세력들보다 예, 수익을 좀 많이 더 예, 구가할 수 있게 예, 그렇게 일단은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. 여기 물려 계신 분들 그냥 가만히 계신다고 해서 예, 수익을 어, 볼 수 있는 부분이 절대 아닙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어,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이 구간에서 어, 전체적으로 비중, 뭐 몰빵 하신 분들이 그렇게 많을까라고 일단은 생각이 되는데 예, 어, 뭐 어느 정도 일부 물량만 들어가신 분들은 나머지 자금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네, 이 부분을 예, 이 구간 안에서 예, 무한 단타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금을 좀 쌓아간 다음에 네, 이 평단을 낮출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. 네, 위에 물려있는 부분을 뭐 여지 여태 보면은 뭐 이 정도 레인지를 봤을 때는 예, 어느 정도 어, 그 평단을 낮출 수 있는 예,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뭐 물려 계셨다고 해서 어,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. 예, 기회는 충분히 한 번은 더 줄 수 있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근데 그 부분, 어, 관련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제 영상에서 모든 시나리오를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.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에다가, 어, 전략적인 부분을 예, 오픈을 하면은요, 뭐 당연히 이 주가 조작하는 세력들도 예, 모니터링을 다 진행을 하면서 예, 언론 플레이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예, 이런 부분은 여기서는 일단은 좀 큰 틀로는 예, 뭐 중요 자리는 뭐 말씀을 드릴 거고, 어, 이만 이천 원 예, 전후라고 말씀을 드렸고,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서 예, 등락을 좀 줄 수가 있는데, 예, 어, 뭐 디테일한 전략은요, 예, 항상 소통하고 있습니다. 주주분들이랑. 네, 그래서 카나리아바이오, 네, 주주방, 네, 주주 실시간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네, 이 구간 안에서 예, 당일 시나리오 뭐 단타 진행이 될 수 있는 구간이 온다고 하면은, 어, 꼭 말씀을 드리고 또 문자로 또 신호를 보내드리면서 같이 대응을 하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또, 어, 카톡방 뭐 놓치실 수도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네, 신호가 나올 때는 예, 뭐 문자로도 보내드리고, 예, 장전 또 장 시작하기 전에 예, 여덟 시 삼십 분에 일단 삼십 분에 예, 공백을 드리면은 읽어보고 또 대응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예, 그렇게 일단 시나리오도 예, 진행, 예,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예, 어쨌든 이런 부분으로 좀 진행을 하고, 어, 세력들한테 좀 당하지 말라고, 어, 그리고 또 손실 예, 보신 부분을 예, 수익으로 좀 전환시키게끔 예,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, 어, 뭐 정말 답이 없다 여기 물려서, 또는 여기 물려서 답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예, 그 꼭 소통방 들어오셔서 좀 도움을 많이 받아보시면은 예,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예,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예, 전략을 세부적으로 어, 안내해 드리기 위해서는 어, 한 가지 예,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되 그 옆에다가 어, 단가를 좀 남겨주시면은 어, 일단은 비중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달라질 수도 있지, 있으니까 예, 그런 부분을 좀 참고를 해서 어, 카나리아바이오 예, 해당 전화번호로 카나리아바이오 옆에 예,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적어주시고 옆에다가 예, 평단가 예, 남겨주시면은 네, 관련해서도 뭐 세부적으로 또 디테일하게 또, 어, 도움을 드릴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. 네, 이 점도 좀 참고를 해서 예, 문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예, 어쨌든 뭐 지금 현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만 이천 원, 예, 전후 정도가 일단은 어느 정도 지켜주면서 예, 칠월달 가기 전까지는 예, 단타 구간을 좀 많이 줄 수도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이제 칠월이죠. 네, 칠월인데 예, 칠월 이십칠일 뭐, 뭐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일정이, 일정에 따라서 예, 주가가 또 한번 또 요동이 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을, 어, 잘 파악하고 예, 이런 부분을 잘 따라 하시면은 예, 여기 물리신 분들도 또 또는 여기 물리신 분들 삼만 원 이상에서 예, 물리신 분들도 어느 정도, 어, 손실, 어, 최소화하고요. 네, 그 다음에 다시 수익 구간도 전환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, 꼭 참여하셔서, 어, 좋은 예, 그 수익을 좀 만들어 가셨으면은 예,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꼭 세력을, 어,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. 꼭 그 세력을 이용할 줄 아시는 예, 그런 투자자가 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